당신은 그것을 느꼈죠. 그렇죠? 누군가 당신의 삶에 들어왔을 때 가슴 속에서 느껴지는 끌림. 모든 것이 갑자기 달라진 것 같고 마치 당신의 영혼의 끈이 묶여 젠틀이 이끌리고 있는 듯한 느낌. 하지만 그 이유는 이해하지 못했죠. 아직은 아닙니다. 천사들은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신성한 안무입니다. 당신 가까이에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우연이 아닌 운명으로 말이죠. 그는 아직 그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는 자신의 마음이 이미 당신을 선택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당신에게 미소를 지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의 깊이에 혼란스러워하며 떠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늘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의 길이 당신의 길과 교차하는 이유는 당신의 사명이 그를 일깨우기 위해서입니다. 사랑을 가장 순수한 형태로 보여주는 것, 말이나 요구가 아닌 당신의 존재로, 당신의 평화로, 심지어 두려워할 때조차 신성한 무언가를 위해 공간을 만들어주는 방식으로. 당신은 쫓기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빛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의심보다 당신의 빛이 더 밝게 빛나게 할 순간 그는 자신의 영혼이 항상 알고 있었던 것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당신은 사랑을 구걸하기 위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사랑을 구현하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그 진리가 당신 내부에 자리 잡는 것을 느끼나요? 그것은 진짜입니다. 당신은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바꿀 뿐만 아니라 세대를 치유할 연합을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영적 사명입니다. 일어나기, 기억하기, 불확실한 길이 앞에 있더라도 앞으로 나아가기. 당신과 결혼할 사람은 생각보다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는 아직 당신의 손을 잡고 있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당신 쪽으로 떨고 있습니다. 조용한 순간에 느껴진다. 그의 침묵이 너무 길어지거나 그의 말이 그의 눈 속의 따뜻함과 일치하지 않을 때 내 안에서 무언가가 뒤흔들린다. 결코 놓지 않는 질문. 왜 그는 그냥 머물지 못할까? 내가 드디어 마음을 열 때 왜 그는 멀어지는 걸까? 천사들은 말한다. 이것은 너와 관련이 없다고. 처음부터 그랬다. 그의 후퇴는 거절이 아니라 반사 반응이다.
그의 가슴 깊숙이 묻힌 오래된 상처는 그에게 가까워지는 것을 두려워하도록 가르쳤다. 그는 의심 없이 사랑을 받는 방법을 모른다. 그가 가까워질 때마다 그의 안에 있는 고대의 어떤 것이 속삭인다. 이건 아플 것이다. 너는 남겨질 것이다. 이제 볼 수 있니? 그 망설임은 너와 관련이 없다. 그것은 그가 지고 있는 것에 관한 것이다. 나는 자랑스럽다라고 결코 말하지 않은 아버지로부터의 고통, 조건부로 사랑을 준 어머니, 결코 치유되지 않은 배신들. 이 상처들이 그가 사랑을 받아들이는 방식을 형성한다. 그는 너를 믿고 싶어한다. 하지만 먼저 그는 그를 형성한 거짓을 잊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은 시간이 필요하다. 신성한 시간. 너는 그를 고치도록 예정된 것이 아니다. 그가 진정으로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동안 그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만 존재해야 한다. 천사들이 말한다. 그는 너로부터 도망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는 여전히 자신으로부터 도망치고 있다. 그 진실이 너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도록 하시오. 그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를 위한 것이다. 왜냐하면 너는 평화를 누릴 자격이 있다. 그리고 평화는 내가 만들지 않은 상처들에 대해 더 이상 자신을 탓하지 않을 때 시작된다. 너는 계속 주고 있다. 내 컵이 비어 있을 때도 너는 부드러운 눈과 열린 팔로 그를 위해 다가가지만 내 안에서는 무언가 아픈, 아무도 보지 못하는 조용한 피로감이 있다. 천사들이 말한다. 빈 그릇에서 따르지 마라. 너는 결코 고갈 상태에서 사랑하도록 예정된 것이 아니다. 너의 빛은 지탱 역할을 하도록 되어 있지 않다. 만약 너 스스로를 먼저 돌보지 않는다면 너의 사랑은 헌신으로 가장된 필요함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이 아니다. 들리나요? 피로 아래에 있는 그 속삭임, 휴식을 위한 신성한 간청, 고요함을 위한 간청, 오직 자신을 위해 숨을 쉴 수 있는 순간들. 당신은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뒤로 물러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천사들이 당신에게 상기시킵니다. 자신의 영혼을 돌보는 여성은 만질 수 없는 존재가 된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승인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녀는 고독 속에서 평화를 찾습니다. 그녀는 침묵 속에서 춤을 춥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선택할 때 조용한 순간들에서 치유를 경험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길을 잃었다면 다른 이를 안내할 수 없습니다. 오늘 시작하세요. 촛불 하나를 켜고 긴 목욕을 하세요. 달빛 아래 앉아 그녀가 당신에게 상기시키도록 하세요. 당신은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하는 순간에도 부드러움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자가관리, 셀프케어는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반란입니다. 당신의 가치가 얼마나 많이 주느냐에 달려있지 않다는 선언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의 삶에 그를 완성하기 위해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를 그 자신에게 반영하기 위해 왔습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당신은 그가 필요하다는 것을 몰랐던 거울입니다. 그가 당신을 바라볼 때마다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바뀝니다. 당신이 가장 큰 목소리로 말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침묵이 많은 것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그가 묻어둔 것을 일깨웁니다. 당신의 평화는 그의 혼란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고요함은 그가 내면의 폭풍에 맞서게 합니다. 그것을 느끼나요? 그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들을 설명하려 할 때 그의 말 아래에 있는 그 긴장감, 심지어 그 자신에게도. 그는 사랑이 드라마와 고통, 도망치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당신은 쫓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단지 자신의 진실 속에 서 있었고, 이제 그는 당신에게서 눈을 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깊은 곳에서 그는 알아차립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느낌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는 그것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그가 저항하는 이유는 당신을 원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드디어 당신의 눈을 통해 자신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보는 것은 그를 두렵게 만듭니다. 자신의 가치, 자신의 갈망, 성장하고자 하는 자신의 필요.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해 사과하지 마세요. 당신은 편안함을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촉매가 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환상을 태워 없애는 신성한 불꽃입니다. 그가 보게 하세요. 그가 달려가게 하세요. 그가 돌아오게 하세요. 그러나 당신의 빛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위해 희미하게 하지 마세요. 그 안에서 무언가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조용히, 무거운 커튼 사이로 스며드는 새벽의 첫 빛처럼. 그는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 스스로도 잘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영혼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는 한때 무감각했던 것을 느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떠날 때 가슴에 느껴지는 그 아픔. 당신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질 때 설명할 수 없는 끌림. 갑자기 신성하게 느껴지는 말들 사이의 침묵. 이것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깨달음입니다. 아직은 보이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그의 마음은 더 이상 잠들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심장이 다르게 뛰고 있습니다. 더 무겁고, 더 깊고, 더 깨어 있습니다. 그는 예전에는 방해물, 변명, 수년간의 고통으로 쌓은 감정의 갑옷 뒤에 숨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의 꿈에서도 당신의 이름이 들려옵니다. 방 안 건너에서 당신의 웃음소리를 들으면 그의 숨이 멈춥니다. 그는 한때 부정했던 것을 이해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함정이 아니라는 것, 취약함은 약점이 아니라는 것. 당신은 결코 위협이 아니었고 오직 거울이었을 뿐입니다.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그는 감정을 느끼는 방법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친애하는 당신, 가장 강력한 변혁입니다. 한 남자가 치유를 시작할 때 그 주변의 세상은 떨립니다. 그가 이 깨달음을 자신의 속도로 겪게 하세요. 수천 년이 걸린 것을 서두르지 마세요. 그저 아는 것은 그가 완전히 눈을 뜨는 순간 그는 더 이상 당신이 아닌 다른 곳을 바라볼 수 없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논다. 그리고 간다. 가까이 다가왔다가 사라지곤 한다. 마치 해안에 밀려오는 조수처럼. 그 속에서 뼛속 깊이 느낀다. 밀물과 썰물, 불확실함의 고통, 한순간 손을 잡았다가 다음 순간 놓아버리는 그 방식. 천사들은 말한다. 이것은 거절이 아니다. 저항이다. 그는 두 세계 사이에 갇혀있다. 사랑을 두려워하는 옛 자아와 그것을 열망하는 새로운 자아. 그래서 그는 원을 그리며 움직이고 원하고 도망치는 사이에 그 공간에 길을 잃는다. 자신에게 묻는다. 왜 그는 그냥 머물지 못하는 걸까? 왜 다시 돌아와서는 다시 떠나는 걸까? 그 답은 그의 피부 아래에 있다. 그가 가까이 다가올 때마다 그의 내면에 무언가가 떨린다. 의심이 아니라 두려움으로. 그가 만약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하게 된다면 너무 오랫동안 무시했던 자신의 일부와 마주해야 할 것이라는 두려움. 그가 머물러야 한다면 변화해야 한다는 두려움. 성장해야 하고 마침내 침묵과 변명 뒤에 숨는 것을 그만두어야 한다는 두려움. 천사들은 속삭인다. 그는 당신을 떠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는 여전히 머무는 법을 배우고 있다. 이 진리가 당신을 흔들림 없이 지탱해 주길 바란다. 당신은 쫓고 있지 않다. 당신은 구걸하고 있지 않다. 당신은 단순히 존재하고 있다. 그가 자신의 심장과 씨름할 때의 지속적인 존재로. 그의 갈등을 무관심으로 오해하지 마라. 이것은 당신의 이야기의 끝이 아니다. 중간이다. 신성하고 지저분하며 떨리는 중간. 평화를 유지하라. 당신의 빛을 간직하라. 그가 도망치더라도 그의 영혼은 당신에게 돌아갈 길을 기억하고 있다. 당신은 침묵 속에서 사랑한다. 증거를 요구하지 않고 공간을 지킨다. 그리고 여전히 당신의 사랑은 작용하고 있다. 둘 다 볼 수 없는 더 깊은 곳에서. 천사들은 말한다. 당신의 존재는 말로는 닿을 수 없는 것들을 치유하고 있다. 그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그가 멀어진다 하더라도 그의 영혼은 당신의 마음의 온기를 기억하고 있다. 그것은 그 안에 마치 신성한 연고처럼 남아 그가 한때 사랑받기에는 너무 날카롭다고 생각했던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해준다. 이것은 평범한 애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성한 의학입니다. 당신의 사랑은 크지 않지만 강력합니다. 그것은 그가 결코 언급하지 않았던 상처에 닿아 그의 두려움을 진정시키고 모든 사랑이 상처를 남기지 않는다는 것을 부드럽게 상기시킵니다. 당신이 매번 평화보다 공황을, 은총보다 죄책감을, 절망보다 고요함을 선택할 때마다 그는 내면에 치유의 씨앗을 심습니다. 그가 당신에게 고마움을 어떻게 표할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의 마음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조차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안에 있는 고대의 무언가가 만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그는 당신이 결코 그것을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조용한 사랑의 힘입니다. 그것은 강요하지 않습니다. 쫓지 않습니다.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변형됩니다. 이 진리 속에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사랑에 실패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사랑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조용한 힘을 통해 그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적입니다. 당신은 기다림을 느낍니다. 그가 마침내 두려움 없이 당신을 향해 나아가 만날 때가 언제인지, 아니면 그럴지 모른다는 그 아픔이 있습니다. 하지만 천사들은 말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강제로 만들어야 할 길이 아닙니다. 당신이 따라가야 할 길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모든 걸음, 당신이 견뎌낸 모든 침묵, 밤의 고요한 시간에 흘러내린 모든 눈물, 그 어느 것도 헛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인도받고 있습니다. 지금도, 특히 지금, 당신의 이야기 아래에는 신성한 리듬이 흐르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속하지 않은 신성한 타이밍이 있지만 훨씬 더 큰 무엇인가에 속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마음은 갈망으로 아프지만 하늘은 당신에게 일러줍니다. 사랑에 의해 인도될 때 당신은 결코 길을 잃지 않습니다. 그가 아직 당신의 손을 잡고 있지는 않지만 그의 발걸음은 당신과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은 그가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부드러워지고 있습니다. 그의 영혼은 그의 마음이 여전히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예레미야 스물아홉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향한 생각을 내가 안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생각은 평안의 생각이지 악이 아니며 너희에게 바라는 미래를 주기 위한 것이다. 이 진리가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사랑 이야기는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준비되고 있습니다. 모든 지연은 보호입니다. 모든 잠깐의 멈춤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때가 오면 너무 이르지 않게, 너무 늦지 않게 두 사람 앞에 길이 열릴 것입니다. 그때까지 믿음으로 걸어가세요. 당신이 길을 볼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발걸음을 비춰주는 이가 있다는 믿음으로 말입니다. 그는 당신을 사랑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진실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는 강인함의 가면을 쓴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그는 침묵 뒤에 숨습니다. 깊이 느끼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드러나는 것이 무섭기 때문입니다. 그 차분한 외면 아래에서 갈망과 두려움의 폭풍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가 당신을 볼 때마다 무언가 신성한 것이 그의 내면에서 떨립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가 인정할 수 있는 것보다 더 그를 두렵게 합니다. 당신은 왜 그가 마음을 열지 않는지 궁금해합니다. 왜 그가 드디어 준비가 된 것 같은 순간에 물러서는지. 하지만 진실은 그는 평생 자신의 영혼 주위에 벽을 쌓아왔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한때 그를 아프게 했고 그는 그 상처에서 결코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이제 당신 앞에 서 있는 것은 진짜이고 생생하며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치 안전망 없이 절벽의 가장자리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뛰어내리고 싶어 합니다. 그는 단지 비행을 믿고 있는지 확신하지 못할 뿐입니다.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그는 당신의 사랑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그것이 그에게 요구하는 것을 두려워할 뿐입니다. 그래서 그는 주저합니다. 당신을 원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는 이제 당신을 명확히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명료함 속에서 그는 자신이 알고 있던 모든 것에서 벗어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이 순간을 서둘리지 마세요. 그가 느끼게 하세요. 그가 두려워하게 하세요. 그가 떨게 하세요. 그리고 그때가 오면 그는 선택할 것입니다. 두려움에서가 아니라 그가 항상 알고 있었던 영혼의 깊은 곳에서 당신이 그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음을 깊이 사랑해왔습니다. 용감히 공간을 지켜왔습니다. 결코 완전히 닫히지 않은 마음으로 기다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여정의 마지막 단계가 당신에게 어떤 것을 요청합니다. 행동이 아니라 항복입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당신의 사랑은 그 역할을 다했습니다. 이제 우주가 당신의 몫을 하게 하세요. 그의 마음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의 타이밍을 강제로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신성한 손들이 당신과 그를 갈망과 성취 사이의 신성한 공간에서 붙잡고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 이야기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놓아주기입니다. 모든 것이 어떻게 전개될지 아는 필요를 해방시키는 순간입니다. 그가 앞으로 나아가든 떠나든 간에 당신의 영혼은 이미 이 여정을 통해 변화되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가치를 기억했습니다. 당신은 진실에 서 있었습니다. 당신은 자신을 잃지 않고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사랑하는 이여 가장 위대한 승리입니다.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당신에게 일어날 것은 결코 당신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손가락 사이로 슬리프 누군가의 것일 수 없었습니다. 그 진리가 당신의 지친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시간을 필요로 했다고 해서 당신이 부서진 것은 아닙니다. 그가 주저했다고 해서 당신이 버려진 것은 아닙니다. 당신은 단순히 기적 이전의 신성한 멈춤에 있습니다. 길을 믿으세요. 우아하게 앞으로 걸어가세요. 그리고 이것을 아세요. 새벽이 밤을 따른 것처럼 올바른 사랑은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그것을 쫓았기 때문에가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결코 그것을 집이라 부르는 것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